모두가 럭셔리는 넓은 공간에서만 가능하다고 말할 때 과연 그것이 진실일까요? 우리는 잡지 속 거대한 집을 보며 한숨 쉬고 우리의 작은 아파트는 그저 잠만 자는 비좁은 공간이라 체념하곤 합니다. 하지만 만약 당신의 작은 공간이 가진 한계가 사실은 가장 큰 잠재력이라면 어떨까요? 만약 그 비좁음이 아늑함으로, 평범함이 깊이 있는 안식처로 변할 수 있는 비밀의 열쇠를 쥐고 있다면요. 이 글은 단순히 공간을 꾸미는 기술을 알려주지 않을 것입니다. 대신 당신의 작은 아파트를 영혼을 치유하는 고요한 안식처, 즉 코지 럭셔리 미니멀리즘의 공간으로 바꾸는 감각적 혁신을 약속합니다. 당신의 집이 어떻게 당신의 가장 깊은 평온을 비추는 거울이 될 수 있는지 그 여정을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럭셔리라고 부르는 것의 본질을 탐구한 가상의 공간 철학자 엘레나 스털링, 걸레이너 스터링, 은 진정한 럭셔리는 소유가 아닌 감각의 총합이다라는 철학을 제시합니다. 그녀는 수많은 물건으로 공간을 채우는 행위가 오히려 우리의 정신을 산만하게 하고 감각을 마비시킨다고 주장합니다. 특히 작은 아파트에서는 이러한 철학이 더욱 절실하게 다가옵니다. 스털링의 감각적 미니멀리즘은 단순히 물건을 줄이는 것을 넘어 남겨진 모든 것이 우리의 오감을 섬세하게 만족시키는 경험을 제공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는 눈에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손끝에 닿는 감촉, 코끝을 스치는 향기, 귓가에 맴도는 소리, 그리고 공간이 주는 전체적인 기운까지 포함하는 총체적인 접근 방식입니다. 그녀는 집이 우리 존재의 연장선이며 우리가 거주하는 공간은 내면의 상태를 반영하고 동시에 치유하는 힘을 가져야 한다고 믿습니다. 이 철학의 첫걸음은 공간의 가장 기본적인 요소인 빛과 색을 재정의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흔히 미니멀리즘이라고 하면 차가운 흰색과 텅 빈 공간을 떠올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스털링이 말하는 코지 럭셔리는 따스함과 깊이를 추구합니다. 그녀는 작은 공간을 더 넓어 보이게 하기 위해 무조건 밝은 색을 써야 한다는 고정관념에 도전합니다. 대신 그녀는 빛을 흡수하고 반사하는 방식을 고려한 미묘하고 복합적인 색상 팔레트를 제안합니다. 예를 들어 차가운 순백색 대신 크림, 오트밀, 베이지 또는 아주 옅은 그레이 톤을 기본으로 사용합니다. 이 색들은 빛을 부드럽게 머금어 공간 전체에 은은한 온기를 퍼뜨립니다. 여기에 포인트로 깊은 흑빛의 테라코타나 차분한 올리브 그린 혹은 안개 낀 새벽의 네이비 블루를 한쪽 벽이나 큰 가구에 사용하여 공간에 무게감과 깊이를 더합니다. 이는 시각적으로 공간을 단조롭지 않게 만들며 마치 고요한 숲이나 노을진 해변에 와 있는 듯한 안정감을 줍니다. 빛의 사용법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스털링은 천장에 달린 하나의 밝은 조명으로 공간 전체를 비추는 것을 감각적 폭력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는 모든 사물의 그림자를 없애고 공간의 입체감을 사라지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대신 그녀는 여러 개의 작은 광원을 층층이 쌓아 올리는 빛의 레이어링을 강조합니다. 바닥에 놓인 스탠드 조명은 공간의 아랫부분을 따뜻하게 밝혀 안정감을 주고 테이블 위에 작은 램프는 아늑한 독서 공간이나 대화의 장을 마련합니다. 벽에 설치된 간접 조명은 빛을 벽면에 반사시켜 공간을 더 넓고 부드럽게 느끼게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조명의 색온도는 해 질녘의 태양과 비슷한 따뜻한 주백색으로 통일하여 하루의 긴장을 풀어주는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이처럼 빛과 색이 섬세하게 조율된 공간에서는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는 듯한 평온함을 느끼게 됩니다. 단순히 눈으로 보는 아름다움을 넘어 공간 자체가 우리를 부드럽게 감싸 안는 듯한 감각적 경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스털링이 말하는 코지 럭셔리 미니멀리즘의 시작점입니다. 공간은 더 이상 사물의 집합이 아니라 빛과 색이 빚어내는 하나의 감성적인 풍경이 됩니다. 이렇게 시각적인 안정감과 따스함으로 공간의 기초를 다졌다면 이제 우리의 피부가 직접적으로 느끼는 감각, 즉 질감을 통해 어떻게 이 공간에 더 깊은 생명력을 불어넣을 수 있을까요? 엘레나 스털링의 철학에서 공간의 시각적 기반이 빛과 색으로 다져졌다면 그 위에 깊이와 생명력을 더하는 것은 바로 질감의 역할입니다. 그녀는 우리의 피부는 눈만큼이나 정직하게 공간을 기억한다고 말하며 촉각적 경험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차갑고 매끄러운 미니멀리즘이 주는 공허함은 종종 질감의 부재에서 비롯됩니다. 반면 코지 럭셔리 미니멀리즘은 다양한 질감을 의도적으로 조합하여 감각적인 풍요로움을 창조합니다. 이는 마치 잘 짜인 교향곡처럼 각각의 질감이 서로 다른 음을 내면서도 전체적으로는 조화로운 하모니를 이루는 것과 같습니다. 이 과정은 단순히 보기 좋은 소재를 고르는 것을 넘어섭니다. 소파에 앉았을 때 느껴지는 부드러운 패브릭의 감촉, 맨발로 바닥을 걸을 때 닿는 나무의 따뜻함, 커피잔을 쥘 때 느껴지는 세라믹의 매끄러움. 이 모든 순간적인 감각들이 모여 집이라는 공간에 대한 우리의 무의식적인 인식을 형성합니다. 스털링은 값비싼 브랜드를 쫓기보다 소재 자체가 가진 고유한 물성과 그것이 주는 감각적 만족에 집중하라고 조언합니다. 예를 들어 소파는 번쩍이는 가죽 대신 성기게 짜인 리넨이나 부드러운 부클레 원단으로 덮인 것을 선택합니다. 리넨은 자연스러운 구김마저 멋스러우며 피부에 닿을 때마다 편안함을 줍니다. 부클레는 양털처럼 포근한 질감으로 공간의 아늑함과 시각적인 재미를 더합니다. 여기에 캐시미어나 울 소재의 스로우를 무심하게 걸쳐두면 차가운 저녁 공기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주는 따뜻한 피난처 같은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바닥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차가운 대리석이나 타일보다는 결이 살아있는 원목 마루나 따뜻한 느낌의 러그를 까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양모나 주트로 만든 러그는 맨발로 걸을 때마다 발바닥에 기분 좋은 자극을 주며 소음을 흡수하여 공간을 더욱 고요하게 만듭니다. 이는 단순히 바닥을 덮는 기능을 넘어 집의 심장부에 부드럽고 안정적인 기반을 마련해주는 행위입니다. 스털링은 질감의 대비를 통해 공간에 리듬감을 부여하는 것을 즐깁니다. 예를 들어 거친 질감의 콘크리트 화분 옆에 매끄럽고 윤기나는 관엽식물을 두거나 오래된 고재, 고재, 테이블 위에 차가운 금속 소재의 촛대를 놓는 식입니다. 이러한 대비는 각각의 사물이 가진 고유한 특성을 더욱 돋보이게 하며 공간을 지루하지 않고 생동감 있게 만듭니다. 또한 커튼은 얇고 비치는 시어 커튼과 두꺼운 암막 커튼을 함께 설치하여 낮에는 햇살을 부드럽게 여과하고 밤에는 완벽한 프라이버시와 아늑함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러한 질감의 레이어링은 마치 옷을 겹쳐 입는 것처럼 공간의 깊이와 풍성함을 더해줍니다. 이 모든 선택의 기저에는 의도성이 깔려 있습니다. 왜 이 소재를 선택했는가? 이 질감이 나에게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키는가? 스털링의 감각적 미니멀리즘은 이러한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는 과정입니다. 그렇게 신중하게 선택된 질감들로 채워진 집은 더 이상 눈으로만 보는 전시 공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몸과 마음이 직접적으로 교감하고 위로받는 치유의 공간이 됩니다. 우리는 소파에 몸을 기댈 때마다, 러그 위를 걸을 때마다, 부드러운 담요를 덮을 때마다 집이 주는 따뜻한 포옹을 느끼게 됩니다. 이제 공간은 빛과 색, 그리고 피부에 닿는 촉감으로 채워졌습니다. 그렇다면 이 감각적인 무대 위에 올라갈 가구와 사물들은 어떤 기준으로 선택되어야 단순한 기능을 넘어 우리 영혼을 울리는 오브제가 될 수 있을까요? 엘레나 스털링의 철학에서 공간의 바탕이 감각적인 질감으로 채워졌다면 이제 그 공간을 채우는 가구와 사물들은 단순한 기능적 도구를 넘어 기능적 조각, functional sculpture로서 존재해야 합니다. 그녀는 작은 공간일수록 모든 사물이 두 가지 이상의 역할을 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즉, 실용적인 목적을 수행하는 동시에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심미적 만족감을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물건을 위한 공간이 아닌 사람을 위한 공간을 만드는 핵심 원칙입니다. 우리는 종종 필요에 의해 가구를 구매합니다. 수납을 위해 서랍장을, 앉기 위해 의자를, 잠을 자기 위해 침대를 들여놓습니다. 하지만 스털링은 이 과정에 한 가지 질문을 더 추가하라고 말합니다. 이 사물이 나의 공간에 아름다움을 더하는가? 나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가? 이 질문을 통과한 사물들만이 비로소 코지 럭셔리 미니멀리즘의 일부가 될 자격을 얻습니다.
예를 들어 현관에 놓는 작은 콘솔 테이블을 생각해 봅시다. 단순히 열쇠나 우편물을 올려두는 용도라면 어떤 것이든 상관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스털링의 관점에서 이 테이블은 집에 들어서는 순간 가장 먼저 마주하는 환대의 오브제입니다. 따라서 매끈하게 다듬어진 월넛 원목으로 만들어져 손끝으로 결을 느끼고 싶게 만들거나 유기적인 곡선 형태를 가져 시선을 부드럽게 이끄는 디자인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 위에는 조약돌처럼 생긴 작은 트레이 하나만 두어 열쇠를 놓는 행위마저도 명상적인 순간처럼 느껴지게 합니다. 조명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방 전체를 밝히는 기능적인 측면을 넘어 조명기구 자체가 공간의 분위기를 결정하는 중요한 조각품이 됩니다. 종이를 여러 겹 겹쳐 만든 펜던트 조명은 불을 켰을 때 부드럽고 따뜻한 빛을 확산시키며 마치 달이 떠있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황동으로 만들어진 가느다란 스탠드 조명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자연스럽게 변색되며 공간에 세월의 깊이를 더합니다. 이처럼 잘 선택된 조명은 낮에는 그 자체로 아름다운 오브제 역할을 하고 밤에는 공간을 마법적인 분위기로 연출하는 무대 장치가 됩니다. 스털링은 특히 장인이 손으로 직접 만든 사물이 가진 힘을 믿습니다. 공장에서 대량 생산된 완벽한 형태의 가구보다 조금은 비뚤어지고 손자국이 남아있는 도자기 그릇이나 나무의 옹이가 그대로 살아있는 의자가 더 큰 감동을 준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사물들에는 만든 사람의 시간과 이야기가 담겨 있으며 이는 공간의 독특하고 대체 불가능한 개성을 부여합니다. 우리는 그 사물을 사용하면서 보이지 않는 누군가의 노고와 온기를 느끼고 물건과의 정서적 유대를 형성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럭셔리, 즉 이야기가 있는 소유입니다. 수납 역시 감추는 행위가 아닌 선별하여 보여주는 예술이 됩니다. 무조건 많은 수납장을 두어 모든 것을 보이지 않게 만드는 대신 정말로 아끼고 아름다운 몇 가지 물건만을 개방된 선반 위에 전시합니다. 아끼는 책 몇 권, 여행지에서 가져온 작은 돌멩이, 좋아하는 작가의 컵 같은 것들입니다. 이는 단순한 정리를 넘어 자신의 정체성과 취향을 공간에 드러내는 자기 표현의 방식입니다. 나머지 물건들은 디자인이 간결하고 아름다운 수납 가구 안에 보이지 않게 정리하여 시각적인 혼란을 최소화합니다. 이처럼 기능적 조각의 원리로 채워진 공간은 더 이상 평범한 집이 아닙니다. 그곳은 주인의 취향과 철학이 담긴 작은 갤러리가 되며 머무는 것만으로도 영감을 주고 마음을 풍요롭게 합니다. 이제 시각과 촉각을 만족시키는 아름다운 사물들로 공간이 채워졌습니다. 그렇다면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가장 강력하게 공간의 분위기를 지배하는 감각, 즉 후각을 통해 어떻게 이 공간을 잊을 수 없는 경험으로 완성할 수 있을까요?
엘레나 스털링의 철학에 따르면 눈에 보이는 것과 손에 닿는 것들이 공간의 몸을 만든다면 그 공간에 영혼을 불어넣는 것은 바로 향기입니다. 그녀는 향기는 보이지 않는 건축이며 기억의 가장 깊은 곳에 직접 닿는 유일한 감각이라고 말합니다. 아무리 아름답게 꾸며진 공간이라도 불쾌한 냄새가 나거나 아무런 향이 없다면 그곳은 생명력이 없는 박제된 공간에 불과합니다. 코지 럭셔리 미니멀리즘에서 향기를 다루는 것은 단순히 방향제를 뿌리는 행위를 훨씬 뛰어넘는 향기 풍경, scentscaping을 창조하는 예술적인 과정입니다. 이는 공간의 목적과 주인의 개성에 맞는 시그니처 향을 디자인하여 집에 들어서는 순간 무의식적으로 편안함과 안정감을 느끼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스털링은 인공적이고 강렬한 향은 감각을 피로하게 만들 뿐이라고 경고합니다. 대신 자연에서 온 은은하고 복합적인 향을 여러 겹으로 쌓아 올리는 방식을 제안합니다. 예를 들어 거실의 기본 향은 샌달우드나 시더우드처럼 차분하고 깊이 있는 나무 향으로 설정합니다. 이는 마치 숲속에 있는 듯한 안정감을 주며 공간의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에 흙냄새를 닮은 패출리나 베티버 에센셜 오일을 디퓨저를 통해 미세하게 발향시키면 향기의 깊이와 복합성이 더해집니다. 이러한 베이스 노트는 항상 공간에 은은하게 머물며 집의 고유한 향기로 자리 잡게 됩니다. 그 위에 계절이나 기분에 따라 다른 향기를 더하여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상쾌한 아침을 시작하고 싶을 때는 베르가못이나 유칼립투스처럼 가볍고 청량한 향의 룸 스프레이를 공중에 가볍게 뿌려줍니다. 친구들을 초대하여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싶을 때는 시나몬과 바닐라 향이 나는 천연 소이 캔들을 켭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침실에는 라벤더나 캐모마일 오일을 베갯잇에 한두 방울 떨어뜨려 숙면을 유도하고 긴장을 완화하는 향기 테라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의도적으로 향기를 레이어링하는 것은 공간에 보이지 않는 리듬과 스토리를 부여합니다. 스털링은 향기를 내는 방법 또한 자연스러움을 강조합니다. 화학 성분이 가득한 제품 대신 천연 에센셜 오일 디퓨저, 비즈왁스나 소이왁스로 만든 고품질의 캔들, 혹은 직접 말린 허브나 유칼립투스 가지를 화병에 꽂아두는 방식을 선호합니다. 때로는 주방에서 끓이는 시나몬 스틱과 오렌지 껍질의 향이 그 어떤 인공향보다 더 따뜻하고 매력적인 환대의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향기가 공간을 압도하는 것이 아니라 배경처럼 은은하게 존재하며 다른 감각적 요소들과 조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잘 조율된 향기는 과거의 행복한 기억을 불러오기도 하고 현재의 순간에 더 깊이 몰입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할머니 댁의 오래된 나무 냄새를 닮은 향은 우리에게 무조건적인 사랑과 안정감을 상기시킬 수 있습니다.
비 온 뒤 숲의 흙냄새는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고 재충전의 시간을 갖게 합니다. 이처럼 향기는 단순한 후각적 자극을 넘어 우리의 감정과 기억을 직접적으로 어루만지는 강력한 매개체입니다. 이렇게 섬세하게 조향된 공간에 들어서는 순간 우리는 단순히 집에 왔다고 느끼는 것을 넘어 나의 안식처로 돌아왔다는 깊은 안도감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스털링이 말하는 향기의 힘, 보이지 않지만 가장 강력한 럭셔리입니다. 이제 시각, 촉각, 후각이라는 세 가지 감각이 완벽하게 조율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평온을 완성하기 위해 마지막으로 다스려야 할 감각, 즉 청각을 통해 어떻게 이 고요한 안식처에 완벽한 마침표를 찍을 수 있을까요? 엘레나 스털링의 감각적 미니멀리즘 여정에서 우리는 시각, 촉각, 후각을 통해 공간을 다듬어 왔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종종 간과되지만 우리의 정신 상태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감각, 바로 청각을 통해 공간의 완성도를 높일 차례입니다. 스털링은 고요함은 소리가 없는 상태가 아니라 원치 않는 소음이 제거되고 원하는 소리만 남은 상태라고 정의합니다. 작은 아파트에서 완벽한 평온을 얻기 어려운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외부의 소음입니다. 층간소음, 길거리의 자동차 소리, 이웃의 대화 소리는 끊임없이 우리의 신경을 자극하고 휴식을 방해합니다. 따라서 코지 럭셔리 미니멀리즘의 청각적 접근은 두 가지 방향으로 이루어집니다. 첫째는 소리의 흡수이고 둘째는 소리의 초대입니다. 소리의 흡수는 원치 않는 소음을 물리적으로 차단하고 완화시키는 과정입니다. 이는 단순히 방음 공사를 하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스털링은 우리가 공간에 채우는 부드러운 소재들이 훌륭한 흡음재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딱딱하고 차가운 바닥은 소리를 반사하여 공간을 시끄럽게 만들지만 두툼하고 밀도 높은 양모 러그는 발소리와 물건 떨어지는 소리를 흡수하여 공간을 한결 차분하게 만듭니다. 창문에 거는 커튼 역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얇은 시어 커튼과 함께 두꺼운 벨벳이나 리넨 소재의 암막 커튼을 이중으로 설치하면 외부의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할 뿐만 아니라 공간의 아늑함을 시각적으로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벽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텅 빈 벽은 소리를 울리게 하지만 패브릭으로 된 월 행잉이나 큰 캔버스 아트 또는 책이 가득 꽂힌 책장은 소리를 흡수하는 훌륭한 장치가 됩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공간을 부드럽게 감싸는 음향적 담요 역할을 하여 외부 세계의 혼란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고요한 곳이 커쿤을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원치 않는 소음이 걸러진 공간에 이제 우리는 소리를 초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마음에 평화를 주는 소리들을 의도적으로 공간에 채우는 과정입니다. 스털링은 완벽한 침묵은 오히려 불안감을 유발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대신 백색 소음처럼 부드럽고 반복적인 자연의 소리는 우리의 뇌파를 안정시키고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주 작은 탁상용 분수에서 들려오는 졸졸거리는 물소리, 바람에 흔들리는 풍경소리, 혹은 고양이의 가르랑거리는 소리 같은 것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소리들은 공간의 생명력을 불어넣고 인공적인 환경 속에서도 자연과의 연결고리를 느끼게 해줍니다. 음악의 선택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자극적이고 시끄러운 음악 대신 가사 없는 잔잔한 연주곡이나 ambient 음악, 자연의 소리를 담은 soundscape를 배경음악으로 활용합니다. 이러한 음악은 우리의 의식을 방해하지 않으면서도 공간의 분위기를 부드럽게 채워 마치 고급 스파나 한적한 갤러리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또한 우리는 일상 속에서 발생하는 소리 자체를 아름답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묵직하고 텅 하는 기분 좋은 소리를 내며 닫히는 문, 사각거리며 종이 위를 스치는 만년필 소리, 찬물이 끓는 주전자의 온화한 소리. 이러한 소리들은 우리가 일상의 행위에 더 집중하고 그 순간을 음미하게 만듭니다. 이처럼 청각적 환경을 세심하게 디자인하는 것은 우리의 집을 단순한 주거 공간에서 벗어나 능동적으로 우리의 정신을 치유하고 재충전하는 sound sanctuary, sound sanctuary로 변화시킵니다. 외부의 소음으로부터 보호받고 내부에는 평화로운 소리만이 가득한 곳, 그곳에서 우리는 비로소 완전한 휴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시각, 촉각, 후각, 청각이라는 네 가지 감각의 조율이 끝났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요소들을 어떻게 하나의 통합된 경험으로 엮어내어 진정으로 나 자신을 반영하는 지속 가능한 치유의 공간을 창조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엘레나 스털링의 철학을 따라 작은 아파트를 하나의 감각적인 세계로 재창조하는 여정을 거쳐왔습니다. 우리는 빛과 색으로 공간에 따뜻한 기초를 세웠고, 다양한 질감으로 피부에 닿는 위로를 더했으며, 기능적인 조각들로 공간의 이야기를 부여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향기로 공간의 영혼을 빚어냈고, 마지막으로 소리를 다스려 완벽한 고요함을 완성했습니다. 이제 이 모든 조각들을 하나로 꿰어 이 여정의 시작점에서 던졌던 질문에 대한 궁극적인 해답을 찾을 시간입니다. 당신의 작은 집이 어떻게 영혼을 치유하는 진정한 안식처가 될 수 있을까요? 그 약속의 실현은 이 모든 감각적 요소들을 나의 이야기라는 하나의 중심축으로 통합하는 데에 있습니다.
스털링의 코지 럭셔리 미니멀리즘은 단순히 따라 해야 할 스타일 가이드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무엇이 자신에게 진정한 평온과 기쁨을 주는지를 발견하는 지극히 개인적인 과정입니다. 당신이 선택한 크림색 벽은 단순히 유행하는 색이 아니라 당신이 사랑하는 어느 새벽녘의 안개를 닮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소파 위의 캐시미어 담요는 어린 시절 할머니가 떠주신 스웨터의 감촉을 떠올리게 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공간에 은은하게 퍼지는 샌달우드 향은 당신이 가장 평화로웠던 어느 여행지의 사원에서 맡았던 바로 그 향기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당신의 공간을 채우는 모든 감각적 요소들이 당신의 개인적인 역사와 긍정적인 기억, 그리고 미래에 대한 소망과 연결될 때 그 공간은 비로소 살아있는 유기체가 됩니다. 집은 더 이상 외부 세계로부터 나를 숨기는 도피처가 아니라 나의 가장 진실한 모습을 발견하고 스스로를 치유하는 성소가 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미니멀리즘의 진정한 의미가 드러납니다. 그것은 무조건 비우고 줄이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의미 없는 것들을 덜어내고 그 자리에 나의 영혼을 울리는 것들로 가득 채우는 행위입니다. 작은 아파트라는 한계는 더 이상 단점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내가 사랑하는 소수의 것들에 더 깊이 집중하고 모든 감각을 동원하여 그 관계를 음미하도록 만드는 최고의 조건이 됩니다. 모든 것이 나의 손길과 의도 아래 세심하게 조율된 공간, 모든 감각이 서로 조화롭게 공명하는 공간. 그곳에서는 소파에 앉아 차를 마시는 아주 사소한 행위조차도 깊은 명상과 같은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여정이 약속했던 변화의 본질입니다. 당신의 집은 이제 단순히 물리적인 공간을 넘어 당신의 내면을 비추는 거울이자 지친 영혼을 재충전하는 에너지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진정한 럭셔리는 얼마나 많이 가졌느냐가 아니라 당신의 공간이 당신에게 어떤 감정을 느끼게 하느냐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작은 집은 세상에서 가장 호화로운 궁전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열쇠는 바로 당신의 감각 속에 있습니다.